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일곱 살 조유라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쌩얼 부분이 가장 고민입니다. 쌩얼에 대한 자신감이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자고 나면 그때 세수를 하는 편이에요. 화장 때문에? 네, 화장 때문에. 네, 피부 상하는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눈썹하고 이제 헤어라인 같은데 좀 비어있는 부분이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좀 비어있거든요. 이쪽도 그렇고. 그래서 정유미 씨 사진을 봤는데 포니테일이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막 묶다가도 안 해. <laughs> 제가 데이트를 한 경우가 있었는데 막 컵에 립스틱 묻고 이러면은 불안하고 뭔가 속옷 안 입은 느낌? <laughs> 눈썹에만 한 오 분, 십 분이 걸리는 것 같아요. 색이 되게 옅고 숱이 많이 없어서 그 영상 보면 모델분들이 되게 쉽게 하시더라고요. 자연스럽게가 안 돼서 저는 눈썹 있으면 하나 여기 있고 하나 여기 위에 있고. 안녕하세요. 저는 헤어라인 반영구하고 눈썹 시술 그리고 입술 반영구까지 받았습니다. 이쪽은 제가 좀 많이 비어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을 좀 시술로 채웠습니다. 제 자신의 눈썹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앞부분은 되게 연하고 뒤에 갈수록 이제 좀 라인이 잡히게끔 시술을 받았고요. 인위적인 것보단 전 자연스러운 게 좋아서 이제 핑크 색깔로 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발랐습니다. 제가 거의 쌩얼로 나가도 못 알아봐요. 요즘에는 피부 화장만 하고 있습니다. 별 다섯 개예요. <laughs> 반영구를 고민하시고 계시면 얼른 병원으로 가주세요. <laughs> 저 이제 가면 되나요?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네.